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자, 오늘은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대형 트럭의 상징, 우리나라 대형 트럭의 심장, 현대 엑시언트 하이탑 윙바디가 트럭스토어에 왔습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트럭답게 우리나라 운전자에 맞는 옵션은 매우 빵빵하기 때문에 차주님께서는 썬팅과 내부 풀방음 시공만 하셨습니다. 썬팅부터 진행했습니다. 일반 차량에 비해 전면유리 곡률이 큰 대형 트럭은 썬팅 필름 붙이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유리를 소유하고 풍부한 경험에서 나오는 바이브의 트럭스토어는 들뜸없이 깔끔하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풀방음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가성비를 생각하면 바닥과 침대만으로도 충분하겠지만 풀방음을 하게 되면 트럭 내부는 저세상 분위기로 확 바뀝니다. 내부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 정숙성, 청결함, 그리고 사후 관리까지 너무너무 수월해집니다. 시공을 마친 후 확 달라진 트럭 내부는 트럭커들을 설레게 만들기 충분합니다. 어? 작업하는 도중에 엑시언트 트랙터가 트럭스토어에 왔습니다. 똑같은 하이탑, 마치 은갈치 같은 엑시언트 트랙터의 차주님께서는 특별한 주문을 더해주셨습니다. 우선 썬팅을 시공하였고 인산철 배터리, 양방향 주행 충전기, 인버터를 시공했습니다. 이제 가정용 전자제품을 차 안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고 이에 전자레인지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리고 차주님의 특별 주문. 차주님 업무 특성상 트럭 내부에 환풍기를 꼭 설치해 달라고 하셨습니다. 트럭 내부 뒷벽에 구멍을 뚫고 보강재를 덧대고 환풍기 설치 후 누수가 없도록 꼼꼼하게 마감했습니다. 문제없이 잘 작동하는 환풍기 확인을 끝으로 엑시언트 트랙터 시공도 끝냈습니다. 시공된 트럭을 보시고 만족해하시는 차주님의 모습은 트럭스토어에게 큰 자랑이고 큰 자산이 됩니다. 항상 트럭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되겠습니다. 트럭커 여러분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